여기는 지금 기계공사랑 다 해놨잖아요.
예, 강간비계로 이제 저희 분진망을 미리 다 설치해 놓고 거기서 추가로 더 이제 저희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또 추가로 치긴 하는데 요런 내용들도 해체 계획서에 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해체 계획서에 기재된 내용은 요 앞에 부분을 추가로 저희가 더 친 거예요. 왜냐하면은 저 뒷건물 쪽에 뭐 해체 계획서는 안 잡혀 있지만 저쪽 건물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 사생활도 있고 소음 분진도 있고 해서 저희가 추가로 가림막을 더 설치를 해서 민원의 소지를 좀 더 줄이고 공사를 시공하고 있습니다.
이거는 이제 얼마나 소요가 돼요, 시간이?
여기는 건물이 크지 않아서 건물 해체에는 시간이 많이 안 걸리는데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하 경사면 쪽에 신중히, 그리고 건물도 노후돼 있고 이제 좀 신중히 하다 보니까는 저희가 넉넉 잡아서 폐기물 반출하는 시간까지 4일에서 5일 정도, 실해체 공사는 4일에서 5일 정도 보고 있습니다.